내가 무언가를 믿을 때 온 힘을 다해 무조건적으로 그리고 여지없이 그것을 믿어라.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왜냐하면 안녕은 떠나는 것을 의미하고 떠나는 것은 있는 것을 의미하니까. 누군가를 위해서라면 나는 녹을 수 있어. 역경 속에 피어나는 꽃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워. 두고 간 것에 집착한다면 앞에 놓인 것을 절대 볼 수 없을 것이다. 과거가 널 아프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과거에서 도망치는 것도 과거에서 배우는 것도 내 선택이다. 너는 매일 행복할 수 없다. 하지만 행복한 것들이 매일 존재한다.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먼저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세상에 너의 재능을 나누렴. 누가 알겠어. 그렇게 하여 내가 얼마나 많은 삶을 구할지. 밖에서 모험하라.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기억해. 내가 세상을 햇살 가득히 채울 수 있다는 것을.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은 내일의 기억들이다. 눈을 감지 마. 봐봐. 공포의 실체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어. 우디가 특별한 이유는 그가 절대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야. 누구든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어. 성공은 종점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성공은 보통 바빠서 찾아갈 시간이 없는 사람들의 것이다. 일을 시작하는 방법은 말하는 것을 멈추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자세히 관찰한다면 대부분의 하룻밤 동안의 성공에는 많은 시간이 걸린 것을 발견할 것이다. 성공의 비결은 평범하지 않은 일을 잘하는 것이다. 더 열심히 일하면 할수록 운이 더 좋아진다는 것을 알게 된다. 진짜 시험은 이 실패를 피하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것을 굳히거나 부끄럽게 해서 행동하지 못하게 하든지, 혹은 여러분이 그것을 통해 배우든지 여러분이 인내하는 것을 선택하든지 하는 것이다. 모방에서 성공하기보다는 독창성에서 실패하는 것이 낫다. 성공하는 길과 실패하는 길은 거의 같다. 더 나은 것을 위해 좋은 것을 포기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자유는 혼돈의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아니라 복종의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한다. 더 쉬웠으면 하지 말고 더 나았으면 하라. 성공한 사람 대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영예와 이성에 대한 신념 외에 영원히 굴복하지 말라. 성공은 실패에서 실패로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다. 나의 성공은 최고의 조언을 듣고 떠나 정반대의 일을 한 덕분이다. 성공하려면 실패율을 두 배로 늘려라. 만약 내가 리스크를 무릅쓰지 않으려면 어쩔 수 없이 평범함에 안주할 것이다. 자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할 만큼 미친 사람들이 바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매일 두려운 일을 한 가지 하세요. 인생에서 많은 패배에 직면하겠지만 결코 패배하지 말라.
인생에서 가장 큰 영광은 넘어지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번 일어선다는 데 있다. 결국 여러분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지나가는 세월이 아닌 생활이다. 스트라이크 아웃에 대한 두려움이 게임을 못하게 하지 말라. 생활은 과감한 모험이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많은 인생의 실패는 사람이 포기할 때 자신이 성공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머릿속에 뇌가 있고 신발에 발이 있다. 당신은 원하는 방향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 우리가 이 지구에 있는 것은 살고 자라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더 나은 곳을 만드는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즐거움은 영원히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는다. 인생은 위대한 모험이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과 행동은 잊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느끼게 만든 감정은 잊지 않을 것이다. 삶에 필요한 것은 무지와 자신감이다. 그렇다면 성공은 확실하다. 나는 내가 어떻게 삶을 사는지에 대해 매우 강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 넌 항상 앞만 보고 뒤도 안 돌아본다. 성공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라는 것이다. 평생 동안 모든 사람들은 선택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사랑이나 미움을 선택할 수 있다. 나는 사랑을 선택한다. 나는 규칙대로 하지 않는다. 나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에 따라 결정을 내린다. 인생은 산이다. 당신의 목표는 정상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길을 찾는 것이다. 인생의 세 가지는 건강, 사명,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인생은 내면으로부터 나온다. 당신이 내면을 바꿀 때 삶은 외부로 바뀐다. 어떤 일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면 당신은 그것을 완성하지 못할 것이다. 인생은 거꾸로만 이해되지만 앞으로 살아야 한다. 인생은 구경거리가 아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기만 하는 것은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것이다. 일기예보에도 불구하고 봄처럼 살아라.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날은 당신이 태어난 날과 그 이유를 찾는 날이다. 당신이 날 수 없다면 뛰어라. 당신이 뛸 수 없다면 걸어라. 당신이 걸을 수조차 없다면 기어라. 하지만 당신이 무엇을 하든지 중요한 것은 앞으로 나가야만 한다는 것이다. 인생을 예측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인생이라 할 수 없고 사는 맛도 없을 것이다. 선수로서 구천 번의 슛을 날렸죠. 저는 거의 삼백 게임에서 패배했어요. 게임을 결정지을 수 있는 이닝샷 스물여섯 번을 던졌지만 실패했죠. 저는 제 삶에서 끊임없이 실패했어요. 그리고 그 실패는 제가 성공한 이유입니다. 평생 보고 듣고 먹고 배운 모든 것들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 각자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로 저는 제 모든 경험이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려 노력합니다. 괴물도 실재하고 귀신도 실재합니다. 그들은 우리 안에 있어요. 그리고 이따금 그들이 우리를 집어삼키죠. 실패하는 이유는 자신이 얼마나 성공에 다다랐는지 모르고 포기하기 때문이다. 인생은 관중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장이 아닌 관람석에서 구경하는 인생을 사는 것은 자신의 삶을 허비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 당신은 끊임없이 움직여야 한다.
압박, 도전과 같은 부정적인 모든 것들은 저에게 있어서 반등할 기회를 줍니다. 오늘 내가 죽어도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살아있는 한 세상은 바뀐다. 독창적이고자 노력하지 마라. 좋기만 하면 된다. 당신의 일은 당신 인생의 큰 비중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믿기에 위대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직 못 찾았다면 멈추지 말고 계속 찾으세요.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지 마세요. 모든 것이 그렇듯 그 일을 찾았을 때 알게 될 겁니다. 강한 사람은 옹졸할 필요가 없습니다. 삶은 사람들 앞에서 바이올린을 켜는 것과 같다. 그리고 계속해서 악기를 배우는 것과 같다. 학생이 준비되면 선생이 나타난다. 노인이 죽으면 도서관이 불타오른다. 결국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몇 년이 아니다. 당신의 나이대의 삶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용기를 얻어라. 과거로는 결코 미래를 계획할 수 없다. 우리는 얻는 것으로 생계를 꾸려가지만 주는 것으로 삶을 꾸려나간다. 이 순간을 위해 행복해라. 지금 이 순간이 너의 인생이다. 사랑하는 것은 불타오르는 것이다. 우리가 한번 즐긴 것은 절대로 이룰 수 없고 우리가 깊이 사랑한 모든 것은 우리의 일부가 된다. 나에게 너는 완벽해. 자기 자신을 먼저 챙기고 그러고 나서 남을 챙겨라.
더 많이 평가할수록 더 적은 사랑을 받을 것이다. 즐거움의 가치를 완전히 누리기 위해선 나눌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 여자는 이해하는 것이 아닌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은 바람과도 같다. 당신은 볼 수 없겠지만 느낄 수는 있다. 꿈과 사랑의 불가능은 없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을 주는 방법을 배우고 사랑을 받는 것이다. 사랑이 있는 곳에 인생이 있다. 사랑은 두 사람이 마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사랑이란 자기희생이다. 이것은 우연에 의존하지 않는 유일한 행복이다. 사랑은 악마이며 불이며 천국이며 지옥이다. 쾌락과 고통, 슬픔과 후회가 거기에 함께 살고 있다. 사랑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하지만 뜻대로 안 된 것과 같이 영원히 사랑하려고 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다. 사랑의 고뇌처럼 달콤한 것이 없고 사랑의 슬픔처럼 즐거움은 없으며 사랑의 괴로움처럼 기쁨은 없다. 사랑의 죽는 것처럼 행복은 없다. 미성숙한 사랑은 말한다. 당신을 사랑해요. 왜냐하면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성숙한 사랑은 말한다. 당신을 사랑해요. 왜냐하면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은 성장이 멈출 때만 죽는다. 사랑은 삶의 최대 청량 강장제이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